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보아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보아코인의 최신 뉴스들 그리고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자, 비트코인 dominance 60% 밑으로 내려야 알트코인 시즌 열린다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비트코인은 여전히 시장 지배력을 굳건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현재 약 63.9% 수준이고요. 5월에는 65.3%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다수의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2025년이 알트코인 반등 시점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으나 2025년이 절반이나 지나간 현재 그 기대감은 점차 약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사실 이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시는 거는 이 alt 시즌이죠. 그렇죠? 이 alt 시즌을 많이 기대를 하실 건데, 이 alt 시즌이 오려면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정점을 찍어줘야 요때부터 alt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 지금 현재는 비트코인이 하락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alt 시즌을 기대하기에는 조금 이르다. 그리고 여기서도 뭐 얘기를 하지만 이 alt 시즌은 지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알트코인 지수가 50이 넘어가야지만 요 시즌이 오는데 지금은 한 20 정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분석가들이 하는 얘기 중에 6월 달에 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오늘 6월 22일이에요. 그러면 이제 8일 남았어요. 그럼 이 8일 안에 과연 alt 시즌이 올 것인가? 저는 못 온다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크게 놓고 봤을 때 2025년도로 놓고 봤을 때는 옵니다. 오지만 2017년도, 자, 이때는 이제 알트코인 최초의 불장이 있었죠. 이때는 모든 코인들이 다 올랐어요. 그런데 2025년도는 2017년도와 같지 않아요. 선택적 알트코인만 올라요. 이 선택적에는 AI 그리고 실물자산 이렇게 두 가지만 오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거는 요 AI에는 어떤 코인이 있는지, 요 실물자산에는 어떤 종목이 있는지 이거를 좀 알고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코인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좀 알려드릴 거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고래 투자자 이 코인 7개월 투자해서 약 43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on-chain 애널리스트 온체인 렌즈는 트위터를 통해서 최근 3개월 동안 휴면 상태였던 이 고래 투자자가 코인원에서 393만 토큰을 출금을 했다. 그리고 해당 고래가 지난 7개월 동안 1206만 토큰을 매집을 했고 현재 가치는 1088만 달러로 305만 달러, 약 43억 원의 수익을 기록을 했다라고 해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코인 시장, 이 코인판에서 가장 중요한 게 고래 세력이에요. 그런데 이 고래 세력들은요, 본인들한테 돈이 되지 않거나 이득이 되지 않으면 절대 투자를 안 합니다. 그런데 고래 투자자가 이 코인을 7개월 동안 투자를 해서 43억 원의 수익을 올렸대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고래 투자자가 지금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집을 하는 이 코인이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반증이 되겠죠. 왜냐면 얘네는 돈이 안 되거나 이득이 안 되면 투자를 안 하는데 지금 7개월을 투자했대요.
그럼 당연히 돈이 되고 이득이 되기 때문에 투자를 한 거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이 고래 투자자가 지금 현재 사들이고 있는 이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2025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선택적 알트코인인 AI와 요 실물자산 토큰 요 두 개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이 코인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게 뭐냐면 바로 3월 달에 있었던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여기서 이 10번 항목의 바운스 토큰 보이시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제가 업비트 화면에서 보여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실 건 3월 6일 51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업비트로 가서요, 이렇게 바운스 토큰 틀어주고, 자, 3월 6일 510%였죠. 3월 4일, 5일, 다음에 여기가 6일쯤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자, 몇 프로 나왔습니까? 516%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3월 6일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죠. 어때요, 여러분들? 516%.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보고서랑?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바로 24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그쵸? 마찬가지로 이 코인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하셨죠? 자, 마찬가지로 빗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빗썸으로 가서요. 자, 이렇게 게임빌드 틀어주고, 자, 3월 31일 200%였죠. 자, 3월 31일. 자, 요때쯤 되겠네요. 그렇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왔어요? 208%가 나왔어요. 208%가. 보고서에서는 3월 31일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죠. 어때요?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2월 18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 다음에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셔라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한테 15,000원, 16,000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저도 15,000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456%.
평가 손익이 9,100만 원이 났어요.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도 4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187%, 평가 손익이 1,800만 원이 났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또 언제 상승을 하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그리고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번호 있죠. 자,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제가 이렇게 5월달 끝에 6월달 보고서를 받아왔었죠. 그렇죠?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6월달 투자 내역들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중에서 요 11번 항목, 저 요 11번 항목에 이렇게 코인이 나와 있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죠. 자, 요것도 제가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번역을 해서 보여드릴 건데, 제가 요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일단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6월 29일 8억 3,600만 달러 투자 후에 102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즉시 6월 29일 날 최소 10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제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6344-5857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